한국에서 열쇠를 사용하는 집을 찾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십수년 전부터 도어락이 열쇠의 역할을 대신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도어락을 한번 사용해보면 다시는 불편하고 번거로운 열쇠를 사용할 수 없게 돼버리지만 놀랍게도 많은 선진국들에서는 아직까지도 도어락 대신 열쇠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유럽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열쇠를 함부로 복사할 수도 없고 열쇠 제작비도 엄청나게 비싸서 열쇠 한번 잃어버리면 적게는 수백만 원부터 경우에 따라선 천만 원까지 지불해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도 이와 관련이 있는데요. 독일의 한 가정에서는 뇌성마비를 가진 딸이 계속 열쇠를 잃어버리고 와서 엄청난 열쇠비를 지불해야 했고 심지어 이 때문에 집에 도둑까지 들어와 전 재산을 훔쳐갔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옆집에 사는 한국인 아저씨가 보인 행동에 마을 사람들 모두가 충격을 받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뇌성마비 딸 한나를 키우고 있는 레온이라고 합니다. 비록 한나가 장애를 가진 채로 태어나긴 했지만 아이는 몹시 착하고 겉으로 봤을 때는 그다지 큰 문제가 없어 보일 정도로 뇌성마비의 정도는 그다지 심하지 않은데요. 하지만 역시 일반인들에 비해 지능과 기억력은 현저하게 떨어져서 많은 문제가 일어나곤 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한나는 자신의 소지품을 잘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한나는 지갑이나 스마트폰도 자주 잃어버리지만 가장 큰 문제는 집 열쇠까지 자주 잃어버린다는 건데요. 사실 저희가 평범한 가정이었다면 애초에 한나에게 열쇠를 맡기지 않으면 되니 이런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가족의 상황은 조금 특별한데요. 한나가 뇌성마비를 앓은 채 태어나게 되었다는 걸 알았을 때 남편은 한나를 포기하고 새로운 아이를 갖자고 주장했고 저는 아무리 장애를 가진 아이더라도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고 말했죠. 결국 남편은 장애를 가진 아이를 키울 자신이 없다며 저를 떠나버렸고 저는 졸지에 혼자 아이를 키우게 된 것입니다. 양육비와 병원비 등 장애를 가진 딸을 키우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했고 저는 매일같이 이른 아침에 출근해서 밤이 늦어서 퇴근해야만 했는데요. 한나는 일 년 전부터 장애인들을 고용해주는 제과점에서 일하게 되어서 늘 한나가 열쇠를 가지고 다니게 된 것이죠. 그런데 한나는 몇 달에 한 번꼴로 열쇠를 잃어버리고 와서 제겐 엄청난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 유럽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유럽, 특히 독일에서 열쇠 수리공의 몸값은 너무나도 비싸거든요. 열쇠 하나 잃어버렸다 하면 삼사백만 원이 깨지는 건 너무도 우습고 밤이나 새벽에 수리공을 부르는 경우 천만 원까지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여유 있는 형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차라리 문짝을 떼어버릴까 진지하게 고민했을 정도로 이런 엄청난 수리비는 제게 절망을 안겨줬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이후에도 줄곧 열쇠를 잃어버렸고 결국 저는 도저히 열쇠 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한나가 제과점에서 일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일을 못하고 집에만 있게 된 한나는 정신적 병세가 더욱 심해졌고 사회생활도 못하게 되니 더 고통스러워하더군요. 엄마로서 저는 이건 도저히 못할 짓이다 싶어서 엄청나게 비싼 열쇠 보험을 들어야 했고 매일 출근 전에 딸에게 열쇠를 잘 챙기라고 교육까지 시키고 나갔죠. 그러나 역시나 한나의 장애에서 비롯된 건망증은 쉽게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나가 일 년에도 몇 번씩이나 열쇠를 잃어버리자 보험사는 저를 보험사기단으로 의심하기 시작했죠. 이봐요, 레오니 씨. 아무리 그래도 일 년에 수차례씩이나 열쇠를 잃어버리는 게 말이나 됩니까? 당신들을 보험사기죄로 고소하기 전에 보험을 해지해주세요. 서로 피곤해지는 일 없도록 합시다. 저는 너무나도 어이없고 분했습니다. 이럴 때 쓰는 게 보험인데 그저 자신들에게 손해가 되는 고객이라고 판단되니 바로 내쳐버리는 건 너무도 비겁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나 저는 일을 하랴 한나를 키우랴 정신이 없었고 보험사와 법적 공방을 벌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보험을 해지해야 했고 마지막 수단으로 딸의 바지춤에 체인을 걸어서 열쇠가 몸에서 떨어질 일이 없게 했죠. 하지만 이건 최악의 악수였다는 것을 얼마 안가 깨닫고 말았습니다. 장애가 있는 딸의 바지춤에 열쇠가 대놓고 달랑이니까 누군가 한나의 열쇠를 훔쳐버렸고 딸과 제가 일하고 있는 틈을 타서 저희 집에 침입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는 그나마 있던 귀중품들도 전부 털리고 말았죠. 저는 너무나도 절망스러웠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새로운 열쇠를 구할 돈도 없었고 이런 절망스러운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도 떠오르지 않았거든요. 저는 강한 엄마가 되어서 남편 없이도 남부럽지 않게 한나를 키울 것이고 절대로 딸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않겠다고 몇 번이고 다짐했으나 결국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열린 문틈 사이로 누군가 말을 걸더군요. 실례합니다. 저는 옆집에 사는 사람인데요. 문도 열려있고 뭔가 이상해서요. 혹시 무슨 문제라도 있으신 건가요? 사실 저희 옆집에는 한국인 남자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독일인보다 더욱 독일인 같아서 쉽게 친해질 엄두가 나지 않았죠. 이 한국인 남성은 언제 어디서 마주쳐도 늘 정갈하고 깔끔한 모습을 유지했고 그의 옆집에 사는 저조차도 그의 하루 일과가 어떤지 대충은 파악될 정도로 몹시 계획적이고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봇 같은 그의 모습에 왠지 모를 두려운 감정까지 들었죠. 사실 한국인은 정 많고 흥 많은 독일인이라는 소리가 있을 정도로 한국인의 이러한 계획적이고 성실한 모습은 독일에서도 유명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겪은 한국인은 소문보다 훨씬 진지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차갑고 로봇 같은 사람이 말을 걸자 저는 몹시 놀라기도 했지만 거의 모든 것을 잃고 기댈 누군가가 필요했던 저는 그 한국인 남성을 집에 들여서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전부 이야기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한국인 남성은 묘한 표정을 짓더니 자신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알고 보니 그의 집은 열쇠 대신 도어락이라고 하는 최신 방범장치가 달려 있었고 그가 한국에서 가져왔다는 이 도어락에는 자신의 집 앞에서 일정 시간 서성이는 사람까지 감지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웠는데요. 독일은 기술 강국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역설적이게도 독일인들은 몹시 보수적이라 이런 최첨단 기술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독일인들은 무조건 열쇠를 사용하는데 한국인들은 십수년 전부터 진작에 이런 최첨단 기술을 사용해서 열쇠 하나에 수백만 원씩 내는 경우가 없다고 했습니다. 어쨌든 이 한국인은 저장된 영상들을 확인해 보더니 계속 집 주변을 왔다 갔다 하는 수상한 남성의 모습을 확인했고 이 영상을 증거자료로 경찰에 사건 접수를 하게 되었는데요. 원래 독일 경찰들은 증거가 없으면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도둑들을 거의 잡을 수 없지만 한국인의 증거자료는 경찰이 수사를 시작하게끔 했고 결국 범인을 잡는 기적과도 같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한국인이 대가 없이도 이런 헌신적인 도움을 베풀어줘서 너무나도 감사했는데 그의 호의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독일에서는 이런 도어락이 육칠십만 원씩이나 한다며 한국에 들를 때마다 고품질 도어락을 독일에서의 반이반의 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 구매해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예비용 도어락이 있으니 비싼 돈 주고 열쇠를 다시 만들지 말고 자신의 도어락을 사용하라며 제게 최첨단 도어락을 무료로 줬을 뿐만 아니라 남편이 없는 저희 가족을 위해 직접 도어락을 달아주기까지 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보수적인 독일인 중 하나로서 이런 획기적인 신기술에 대해 약간의 거부감을 가지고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막상 도어락을 사용해보니 왜 진작 도어락을 안 썼을까 하는 후회감이 들 정도로 이것만큼 편리하고 안전한 기술도 없더라고요. 일단 너무 편하기도 했고 매번 열쇠를 잃어버리고 오는 딸의 문제까지 한 번에 해결이 되니 고정지출처럼 여겨졌던 열쇠비도 절약할 수 있게 되었고 한나도 더 이상 소지품 분실에 대해 스트레스 받지 않아서 걱정 없이 편하게 다니더라고요. 물론 한나는 여전히 지갑을 잘 흘리고 다니지만 열쇠에 비한다면 지갑 정도는 정말 애교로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한국인 남성이 도어락을 잘 사용하고 이 도어락으로 도둑까지 잡았다는 사실이 마을에 퍼지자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씩 저희의 도어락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저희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도어락을 설치했습니다.
정말 연로하신 노년층 가정을 제외한다면 거의 대부분 열쇠 대신 도어락을 사용하고 있고 아마 이러한 보수적인 노인분들도 얼마 안가 결국 도어락을 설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인 한 명이 저희 모녀에게 기적을 선물해 준 것도 모자라 엄청나게 보수적인 독일 마을을 완전히 바꿔버린 것이죠. 이 사건 이후로 저와 한국인 남성은 몹시 가까워졌고 그렇게나 차갑고 딱딱할 것 같았던 그는 막상 친해지니 그렇게 정 많고 따뜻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 한국인 남성은 장애가 있는 딸 한나도 잘 돌봐줘서 저희는 정말 가족 같은 사이를 유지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몹시 가정적이고 다정한 한국 남성의 매력에 끌렸고 결국 얼마 전부터는 이 남성과 정식으로 교제하게 되었답니다. 그는 치열한 삶을 살아가느라 아직 결혼을 한 적이 없다고 했는데 한국인들은 원래 외적인 부분보다 내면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고 장애를 가진 딸이 있는 제 상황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하며 제게 큰 감동까지 주었답니다. 어쨌든 그렇게 벼랑 끝까지 떠밀렸던 저희 가족이지만 한국인 한 명 덕에 저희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 덕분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독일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